오늘도 푸른꿈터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기쁘게 찬양합시다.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해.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해 찬양해. 주가 함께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마음을 드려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린 기뻐 찬양해. 주가 함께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마음을 드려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린 기뻐 노래해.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해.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해 찬양해. 주가 함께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마음을 드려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리 기뻐 기뻐 찬양해. 주가 함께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마음을 드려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리 기뻐 찬양해. 주가 함께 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마음을 드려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리 기뻐 노래해.
사도신경하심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푸른꿈터 친구들. 자, 오늘은 십자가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의 본문 말씀 고린도 전서 1장 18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아멘. 자, 푸른꿈터 친구들, 오늘은 무슨 날이죠? 다들 아시겠죠? 오늘은 우리의 죄로 인해서 온갖 조롱과 핍박과 고난, 고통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돌아가셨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3일 만에 무덤 가운데에서 부활하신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정말 기쁜 날이지 않습니까? 인간의 최고의 딜레마, 바로 죽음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직접 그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에게 직접 보여주신 것이죠. 나를 믿는 자들에게는 영생이 있다는 것을요. 실제로 보여주신 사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 이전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에 대해서 더 깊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십자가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십자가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의미입니까? 자, 십자가에 담긴 가장 기본적인 의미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바로 심판이고요. 두 번째는 사랑입니다. 바로 심판과 사랑이 십자가의 비밀을 푸는 열쇠인 것이죠. 이 심판과 사랑의 이중적인 의미를 균형 있게 생각하지 못하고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십자가를 바라보면 십자가를 제대로 이해할 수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판과 사랑이라는 두 관점으로 십자가를 바라봐야 하는 것이죠. 심판과 사랑 중에 무엇을 먼저 바라봐야 할까요? 심판일까요? 사랑일까요? 심판이 나와 있으니까, 심판이 먼저 나와 있으니까 심판을 먼저 봐야 하는 건가요? 맞습니다. 바로 우리는 심판을 먼저 바라봐야 합니다. 십자가에 담긴 심판의 의미를 제대로 깨달을 때 우리는 십자가에 담긴 사랑을 보다 더 깊고 넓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장소인 십자가. 십자가에 담긴 첫 번째 모습은 바로 심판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주는 곳이죠. 십자가는 로마 시대 때 로마 법정 최고의 사형 집행 수단이었고, 십자가형은 그 중에서 가장 잔인한 처벌법이었습니다. 화형보다 사자한테 살아있는 채로 뜯겨 죽는 사형 방법보다 더 잔인한 처벌이었고, 이를 통해서 우리들은 예수님께서는 가장 인간으로서 받을 수 있는 큰 심판을 받으셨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세상의 법정의 심판을 받았다는 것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온 인류의 죄를 다 짊어진 죄의 괴수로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셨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세상 죄에 대한 심판을 받으신 것이죠. 즉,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죄인으로서 심판을 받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도대체 어떠한 이유로 하나님의 독생자인 아들인 예수님께서 친히 천하디 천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으로서 삶을 사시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신 걸까요? 첫 번째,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와 함께 절대로 공존할 수 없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독생자를 이 땅으로 보내셔서 희생하면서까지 죄에 대한 심판을 강행하셨습니다. 그 심판의 장소가 바로 십자가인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 십자가 앞에 나아갈 때 끊임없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은 절대로 하나님은 죄와 타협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마지막 날에 심판이 있을 것이다. 마지막 날에 온 인류는 심판을 받습니다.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신 예수님, 그때는 심판하러 오신다고 정확하게 말씀하신 주님, 어느 누구도 이 심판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믿는 사람이든지 믿지 않는 사람이든지 이 땅에 발을 디디고 사는 모든 사람들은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십자가의 소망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심판의 날이 두렵고 무서운 날이 아니라 주님과의 만남을 소망하고 하늘의 상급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날인 것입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을 지키려다가 죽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목이 잘렸고요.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아 죽었고요. 그리고 이런 모든 사도들은 불에 타서 죽었고 참수형을 당하였고요. 맹수들에게 살아있는 채로 살이 뜯겨서 죽었고요. 그리고 복음을 알지 못하는 식인 부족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죽었고요. 어떠신가요? 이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이 느끼기에는 그냥 목숨을 버린 사람들일까요? 정말 그렇게 생각되시나요? 그리고 이들은 정말 안 무서웠을까요? 과연 안 두려웠을까요? 미친 듯이 두려웠을 테고요. 당연히 가족들을 보고 싶었을 테고요. 미친 듯이 무서웠을 겁니다. 상상이나 되나요? 우리가 상상만으로 그들이 겪는 고통을 알 수가 있을까요? 하지만 그들은 죽기 직전에 항상 같은 뜻의 말을 남겼습니다. 내가 죽음으로써 복음이 증거가 된다면, 복음이 전파가 된다면 기쁨으로 나의 몸을 드린다고, 그리고 하나님을 먼저 보러 간다고, 슬퍼하지 말고 믿음 꼭 지키라고. 이런 말을 그의 주변 사람이나 제자들에게 말하고, 그리고 그들은 기도하면서 찬양하면서 그리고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밝은 표정으로 순교했습니다. 이 순교도 인간의 힘으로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순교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힘을 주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할 것이므로 이 땅에 얽매이지 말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해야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심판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사랑의 장소인 십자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우리는 십자가의 심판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왜 십자가에서 심판을 당하셨던 이유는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그리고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 대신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심판을 당하셨던 것입니다. 온전하고 진정한 사랑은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친구들도 만약에 이성 친구들을 만나서 그 상대방이 말만 번지르르하게 사랑한다, 난 너밖에 없어, 난 너와 영원히 함께 할 거야, 이렇게 말만 있어 보이게 하고 행동은 말과 정반대로 한다면 바로 헤어지는 것을 추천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은 자신이 직접 행동으로 실천함으로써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독생자를 희생시켜서 우리를 향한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십자가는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의 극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죄에 대한 심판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동시에 독생자 예수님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는 곳, 그곳이 바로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십자가 안에 있는 심판과 사랑의 의미는 십자가를 이해할 수 있는 기초 중에 기초인 것입니다. 심판을 알지 못하면 사랑의 하나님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으며, 사랑을 알지 못한다면 왜 심판하는 하나님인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십자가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죄를 드러내지만 동시에 사랑으로 우리의 죄를 씻고 새롭게 해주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의 영향력 안에 살던 우리들이 십자가 앞으로만 나아간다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회복될 수 있다는 뜻이죠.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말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십자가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아멘. 십자가의 참된 의미와 뜻을 이제라도 알고 말씀을 통해서 배운 우리는 이제는 두 번 다시 십자가의 도를 모르는 미련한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십자가를 믿고 구원받는 푸른꿈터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기도문으로 푸른꿈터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